어, 아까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저는 뭐 사실 여기서 처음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전에는 그런 말씀 계속 반복하셨다고 그러는데 인사검증과 관련해서 이제 기계적으로 정보를 수집하고 그거를 정리해서 이제 청와대, 아, 대통령실에 넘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던데, 이제 그런 수준이면 인사정보관리단이 아니라 인사자료 수집단 수준이다.
지난 여름부터 드린 말입니다. 작년부터요. 예.
이, 이거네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좀 이렇게 납득이 안 가는 게 처음에 그 이 저 권한을 법무부 산하에 설치할 때 어, 국민들이 기대했었던 그리고 장관이 설명했었던 거랑 많이 좀 달라서 제가 유질문을 좀 드릴게요.
태명아, 조국 장관
혹시 신원식 국방부 장관 그 저 인사 검증 그 자료 중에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붕짜자 붕짜 이 영상 있는 거 아셨어요?
했는데 인사검증 했는데 정경심이 그게 걸러졌다 이 말이야.
제가 구체적인 검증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는 어렵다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죠.
어, 이제 거기에 대해서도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요.
예, 예, 해주십시오.
이 붕짜자 붕짜 하는 걸 보고 우, 웃겨 죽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 정도는 뭐 온갖, 온갖 군데 떠들, 떠돌고 문재인 뭐 물러나라 물러나지 않으면 쳐들어간다 붕짜자 붕짜 이거를 막 하시니까 심지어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송갑석 의원이 그날 혹시 술 드셨냐 물어볼 정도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이미 공개되어 있는 영상 자료 이런 걸 대통령이 어떻게 다 보시겠어요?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가지고 들어갔겠다 싶은데 이거를 보고도 대통령이 오케이 곧바로 가 이렇게 했으면 저는 이 대통령의 어떤 지명 인식도 좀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 싶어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계속 반복하는 게 뭐냐면 구체적인 인사검증 관련해서는 제가 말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인사청문회 때
당연합니다.
아니 뭐가 당연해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 날 뭐라고 그러셨느냐면 이 국회와 언론에 감시받는 업무로 전환되는 의미 있는 진전이다 얘기를 하셨고 and 청와대의 음성적인 검증 투명화를 투명화하고 객관성을 높이는 취지라고 그러는데 지금 이렇게 대답하면 질문하는 국회가 질문을 했는데 나는 답을 못한다.
저한테 질문하고 계시잖아요.
이게 무슨 검증이고 객관화예요. 그러니까 이게 적절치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이 검증단을 설치하려고 하셨을 때 설명하셨던 것과 지금 장관의 태도가 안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마무리에 좀 말씀 주시면 좋겠고요.
의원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이쯤 되면 우리 저 장관 말만 믿고 이렇게 있는 게 적절할까 싶은 게 아까 우리 김승원 의원님도 책임에 대해서 물으셨는데 이게 우리는 그냥 자료만 이렇게 다 모아갖고 그냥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얘기하신 문제가 아닌 게 그 밀실이고 음성적으로 했었던 청와대 이전 정부 이렇게 얘기를 하셨지만 이전에도 일, 저, 그 대통령실이나 청와대에서요 문제가 생기면 그 인사검증 책임자들이 물러났어요. 곽상도 의원도 연이은 장관급 인사 낙마 때문에 곽상도 민정수석 물러났고요. 어, 홍경식 민정수석도 물러났습니다. 똑같은 이유로. 노무현 정부 시절에도 똑같은 이유로 어, 비서실장까지 다 사표 냈고요. 인사수석, 민정수석은 사표가 수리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에 대한 책임을 묻는 거예요. 투명하고 객관적으로 잘하겠다 이렇게 하고 가져간 인사검증의 책임자라고 본인 스스로 얘기하셨는데 그렇지 못한 것 아니냐고요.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주시고.
체포동의안 관련해서 저도 좀 질의를 드릴게요. 체포동의안, 역대 체포동의안 아까 우리 저, 어, 권칠승 의원님이 얘기를 하니까 그 뭐 가결 부결로 얘기하시지 뭐 글자 숫자 가지고 얘기하냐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제가 그래서 뽑아봤어요. 역대 가결 부결이 다 있었는데 제가 짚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 장관님이 제일 다른 게 일. 체포영장 대상자보다 발언 시간이 훨씬 길어요. 역대 장관들 안 그랬습니다. 이. 타 장관에 비해서 또 압도적으로 길어요. 삼. 일 분 남짓 설명으로 여야 출신 의원들을 각각 가결시켜내고 구속까지 끌어냈었던 옆에 계신 우리 박범계 전 장관에 비하면 어마어마하게 길어요. 근데 이 결과를 보면 아까 뭐 내가 설명을 잘해서 설득력이 있어서 그 지난번에 이재명 대표 관련해서는 가결된 거 아니냐고 그러시는데 아, 그거야말로 아전인수죠. 민주당의 많은 의원들이 그러잖아요. 장관이, 장관이 오히려 이거 부결시키려고 저러나? 저렇게 길게 얘기하고 그, 그 오버하는 방식으로 하나? 오히려 그런 지적들을 했다고요. 저도 그랬고. 오히려 많은 의원들이 방탄 정당에 대한 우려 때문에 그리고 민주당이 약속했던 불체포 특권 포기에 대한 국민적 약속 때문에 오히려 가결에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었을 거다. 이게 저는 뭐 적절한 표현이라고 생각하고요. 마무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우리 장관께서 말을 많이 하는 것, 말을 길게 하는 것 그거보다는 성과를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고요.
정리하십시오.
오늘 질의도 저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성과와 관련해서 장관의 좋은 약속, 좋은 음, 제도 개선 이 문제와 관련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잘 지켜나갔으면 좋겠고 어떻게 변경돼 나갈지 같이 좀 협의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제가 드린 그 말씀 중에 답변하시거나 질의하실, 질의에 해명하실 말씀 있으면 주십시오.
예. 예. 음. 예. 의원님 말씀하신 것 중에서 굉장히 선의로 잘 지적해 주신 부분에서 제가 잘 듣겠다는 말씀 음, 일단 먼저 드리고요. 다만 체포동의안 관련해 가지고는 이런 면이 있습니다. 지금 다수당이 어, 이 국회를 어, 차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상세한 설명은 불가피하다. 그리고 문제는 저는 하영제 의원 그 체포동의안 설명 때도 이거 이상으로 열심히 설명했습니다. 그때는 이런 말씀 안 하셨던 걸로 기억하고 그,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때 내용이 그 이 노웅래 의원들 얘기 수준으로 증거 관계 상세하게 설명했었습니다. 그때 민주당에서 이런 식의 반응 보이지 않았던 것으로 저는 기억합니다. 그거 한번 챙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 이게 이겁니다. 제가 인사검증, 인사, 인사관리단에 대해서는 저희 시스템은 이거, 이런 차원이거든요. 제일 처음에 법무부 산하에 어, 인사정보관리단을 둔다고 했었을 때 민주당 의원님께서 정말로 우려하셨던 것은 제가 너무 세진다는 것. 한마디로 말해서 모든 사람들이 제 눈치를 볼 수도 있고 제가 사찰을 할 수도 있고 뭐 그런 차원의 문제 제기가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년 십이월에도 그런 요구를 하셨던 것이고요. 저도 사실 그런 부분이 이게 문제될 수 있다고 생각했고요. 그런 차원에서 저희가 이 시스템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어, 객관적인 자료 수집은 여기서 하되 그리고 판단 기능을 철저히 분리해서 법무부 장관이 추천이나 비토의 권한을 행사해서 나올 수 있는 어떤 이 그 인사에 관한 전횡이라든가 권한 남용의 소지를 없애야 한다는 점에서 그 이, 이 시스템이 시작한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거는 바뀐 게 아니고 작년에 시작할 때부터 그랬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입장 바꿔 생각해 보시면 제 입장에서는 어떤 권한이나 힘쓰는 자리가 전혀 아닌 면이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 문제에서 제가 건건이 어떤 내용에 관여하거나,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어떠냐면 객관적인 기계적인 자료 수집을 한다 하는 상황에서 이거는 어떤 직위의 용도로 나오는 건지는 알지 못한 상태에서 실무자들이 하는 겁니다. 저는 그 내용을 보고받지도 않고 접근하지 않습니다. 봐서는 뭐 하겠습니까? 어차피 객관적 자료를 수집하는 것인데. 그리고 게다가 이게 어디 쓰일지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자료를 저희가 로우 데이터를 모아서 넘겨줘요. 이 점은 뭐냐면 과거에는 민정수석실에서 이 자료 수집과 판단 기능을 서로 같이 독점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서로 간에 어, 이건 아는 이, 이쪽에서는 아는 거를 이쪽에서는 그 뭉개기 어렵잖아요. 지금 같은 구조에서는 그런 어떤 견제라든가 이런 균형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러면 진전이라는 말씀을 드린 것이고, 그리고 어, 저희가 과거보다는 투명해진 점은 이런 겁니다. 이게 인사 검증 내용은 본인이 동의하는 자료를 그 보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본인의 동의 조건은 이겁니다. 인사검증할 때 인사검증 자료로만 쓰고 공개하지 않는다는 걸 조건으로 받는 겁니다. 왜냐하면 인사가 거기 오는 후보자들 중에서 다 되지 않는 분들도 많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그렇게 받죠. 그런데 문제는 이 검증 내용에 대해서 검증에 관여한 사람들이 어떤 그 의원이나 이런 질문을 받-, 받아서 공개하기 시작한다면 이건 정상적인 인사 업무가 이루어지기가 어렵고, 둘째는 민감한 개인정보를 노출하게 됩니다. 이건 앞으로도 이렇게 돼가지고 인사를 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의 역대 정부도 이렇게 하나도 안 했던 겁니다. 과거와 달라진 점은 과거에는 민정수석이 국회에 출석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시스템, 어떤 프로토콜, 그리고 이걸 알았냐 몰랐냐, 물론 거기에 대해서 제가 시원스럽게 답드리지 못하는 한계는 당연히 있습니다만 이게 이렇다는 점에 대해서 저는 성실, 성실하게 나름대로 제가 한계를 가진 하에서 답변드릴 노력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왜 진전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말씀하신 책임이라든가 이런 거 책임감을 느끼고 일을 하겠다는 말씀 분명히 드립니다. 다만 이 범위를 넓혀서 예를 들어서 제가 어떤 인사가 맞냐 아니냐에 대해서까지도 어 제가 그 의견을 내고 출, 뭐 추천이나 비토까지 하게 된다면 이 권한 자체가 인사정보관리단의 그 권한 자체가 대단히 비대해질 것이고 오히려 좀 부작용이 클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스템이 적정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